근데 나 히토미 원래 잘 몰랐거든요. 제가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 빵 같은 걸 했었거든요. 히토미 태그에 대한. 제가 히토미를 안 보니까 모르겠는 거예요. 저는 왜냐면 되려 영어로는 많이 검색을 하는데 근데 히토미류는 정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고, 그러고 본 적이 없어서 하나도 몰랐다가 내가 최근에 검색을 해봤어. 근데 뭐 막 온갖 게 다 있던데요. 무슨 불감증, 뭐 슬로우 야스, 뭐 태그는 아직 모르겠어요. 근데 가슴 큰 거 좋긴 해. 난 가 bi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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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g tits? <laughs> 그거는 무조건 봐야 되고. 어, 나는 나는 엔티알은 별로던데. 엔티알은 되게 별로던데. 저 엔티알을 무슨 내용인가 하고 봤거든요. 근데 그, 내가 그런 댓글을 봤었어. 엔티알은 남녀의 사실 이성, 그러니까 남녀의 작품이 아니다. 사실 게이물이다. 이유는 뺏긴 남자가 빼앗은 <laughs> 남자랑 정신적 교류를 하는 거다. <laughs> 사실, 사실 그렇기 때문에 게이물이라고 볼 수 있다. 나는 그런 댓글을 본 이후로 엔티알은 진짜 <laughs> 별로 안 땡기더라고. 어. 여러분들은 엔티알 장르를 뭐에 이입을 하시는 거예요? 금태양에 이입을 하는 거야? 아니면은 뺏긴 애한테 이입을 하는 거야? 누구한테 이입을 하는 거야? 모른다고? 엔티알 자체를 안 본다고? 뭐 안 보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? 엔티알, 엔티알 완전 인기 있던데? 인기 장르던데? 어, 진짜 극혐이야? 음? 그렇구나. 좋아하시는 분 없으세요? 본인의 의견을 내주세요. 저는 괜찮으니까. 여성의 심리 변화. 오, 오, 여성한테 되려 그런 쪽으로 본다. 그런 대입을 안 한다고. 난 촉수? 촉수? 촉수는 안 봤어 아직. 논선배 남친 내가 엔티알 한다. 진짜로. <laughs> 남자를 왜 엔티알을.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. 얘들아, 남자를, 남자를 왜 엔티알을 해. <laughs> 아이, 그러지 마. 아, 예쁜 그림으로 야스를 <laughs> 보여줘야 된다. 근데 저는 이거, 이거 얘기하니까 다들 놀라던데 여러분들 색깔이 없는 만화를 보시는 거예요? 히토미에서? 저는 색깔이 없는 거를 못 보겠던데. 그럼 이, 이, 뭐 몰입이 안 된다 그래야 되나? 이입이 안 된다 그래야 되나? 안 가리시나요? 색깔 있는 거 없는 거? 흑백이 대부분. 나 그거 보고 놀랐어. 왜 흑백이 대부분이지? 나는 흑백인 장르를 본 적이 없어. 그래가지고 되게 신기했어. 무조건 채색이 되어 있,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아닌 거야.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. 아닌 경우가 많더라고. 색이 있으면 더 좋지만 대부분 다 흑백인 거야? 그쵸. 근데 시간과 노력이 더 많이 들겠지만 이 세상은 컬러인데 어, 흑백인 거에 몰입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. 내가 그래가지고 만화도 흑백인 거를 잘 못 보나 봐. <laughs> 흑백도 머릿속에서 에이아이 스케일링 거쳐서 색이 구현된다는데? <laughs> 레전드인데? 괜찮나.